이건 사람 이빨을 닦는 정도가 아니에요, 사실. 제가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정말 고민을 많이 했어요. 자, 첫 번째 전동 칫솔은 초음파 방식입니다. 유일하게 한 회사에서 만들고 있고, 어, 제품은 독일제예요. 그래서 에미덴트 식스라고 써 있는데, 이게 제가 옛날 걸 갖고 있는데 요즘은 세븐이 나온 것 같은데 요거는 방식을 알기 때문에 새 걸 안 샀습니다. 예. 뭐 머리통은 이렇게 빠지고요. 여기 이렇게 단자가 있어요. 그런데 보통의 전동 칫솔은 이렇게 빼보면 쇠꼬챙이가 나와 있습니다. 왜냐하면 진동을 주거나 해야 되기 때문에, 아니면 회전을 주거나. 근데 얘는 전기 단자가 이렇게 나와 있는 거죠. 정말로 초음파 전극을 가지고 있습니다. 논문도 한두 개는 찾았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써보니까 일정 부분의 세정력도 괜찮습니다. 근데 안 닦이는 것 같아요. 이 무슨 얘기냐면 기계적인 진동이 전혀 없고 칫솔모가 움직여서 닦는 기계적 세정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실제로는 음식물 찌꺼기나 이런 부분들이 안 닦여 나갑니다. 그래서 주로 쓰는 게 잇몸이 정말 안 좋아서 잇몸 속에 깊숙한 데까지 닦아야 되는 경우는 믿고, 된다고 믿고 정기적으로 쓰시면 효과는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에요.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 성격상, 그리고 제 성격상도 얘를 대고 가만히 있는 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대고 가만히 있어야 된다는 얘기는 제가 전동칫솔 사용하는 방법을 말씀드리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 텐데, 전동칫솔은 움직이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제가 가장 많이 쓰고 있는 오랄비를 하나 보여드릴 건데, 얘는 회전 방식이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이렇게 돕니다. 스위치를 키면 예, 격하게 돌아갑니다. 그렇죠? 예. 이 전동 칫솔은 다른 것과 마찬가지로 입안에 집어넣고 나시면 보통 전동 칫솔 리뷰하시는 분들이 치과 의사도 그래요. 자, 한번 써보겠습니다. 큰일 납니다. 전동 칫솔은 무조건 치아에 대고 가만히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전동 칫솔을 올바르게 쓰는 방법은 이에 대고 스위치를 켭니다. 하나를 닦았다. 그 다음 띄어서 그 다음 치아를 움직입니다. 하나를 닦으면 띄어서 그 다음 치아를 움직입니다. 반드시 가만히만 대고 계셔야 됩니다. 또 다른 거 하나는 절대로 누르시면 안 됩니다. 누르시면 치아에 손상이 되거나 잇몸에 손상을 가할 가능성이 있어요. 이 전동 칫솔 방식의 문제점 중에 가장 큰 건 외상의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만져보시면 털이 정말 뻣뻣해요. 그리고 엄청난 속도로 돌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지르시거나 누르시면 다칠 가능성이 있으세요. 그 다친다는 건 피가 나거나 악소리가 나는 게 아니고 오래 쓰시면 이가 깎이거나 잇몸이 내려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근데 손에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진동이 엄청나요. 이거 제가 바닥에 한번 내려놔 볼 건데 네. 요게 충전 방식으로 좀 싼 거, 그 다음에 요게 충전 방식으로 제법 비싼 거. 예, 비싼 건 한번 올려놔 보겠습니다. 더 떨죠. 더 떠는 가장 큰 이유는 얘는 진동을 많이 해서 심지어는 물도 한번 흘려보겠다라는 목표를 갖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걸로 인해서 나름대로의 문제점들이 발생되기 때문에 과도한 힘을 주지 말라고, 과도한 힘을 주면 여기가 빨개집니다. 그래서 회전수도 좀 줄어든다는 거죠. 이게 안전하게 만들기 위한 시도일 수도 있지만 그동안에 수많은 <laughs> 부작용들이 있었다는 증거일 수도 있는 거죠. 칫솔털이 정말 뻣뻣해요. 그렇기 때문에 위험도가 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어, 건전지 방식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걸 뽑으면, 아이고, 이걸 뽑으면 여기 이제 옛날 말로 손가락 건전지가 예, 에이에이 사이즈가 두 개 들어가고 있는 방식이고, 회전은 똑같습니다. 대신 훨씬 차분하게 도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게 메커니즘 자체가 좀 달라서 그렇죠. 관심 있는 분들은 이 전동칫솔 뜯은 영상을 보시면 밑에서 모타가 돌고, 돌고요. 그 모타가 이렇게 이렇게 방식이 바뀌어서 이렇게 이렇게 도는 방식으로 하는 중간에 변환 기어들이 몇 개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뜯어서 고치는 영상도 몇 군데 있는 것 같아요. 어쨌건 이 방식은 돌아가는 방식인데 이 방식의 가장 큰 장점은 뭐가 있냐면 머리 크기가 이빨 사이즈하고 똑같거나 조금 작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방법으로 쓰면 효율성은 꽤 괜찮을 수 있어요. 제가 치아 모형에다 한번 대볼 건데요. 이렇게 보시면 정확하게 치아 하나 크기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대고 닦으실 때는 어금니 쪽은 상당히 효율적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이제 헤드가 이렇게 직선입니다. 이게 직선인 경우의 문제점은 입안에 집어넣고 나서 여기까지는 돼요. 그런데 뒤로 가면 갈수록 입을 찢어야지 뒤에 닿습니다. 이게 되게 불편한 점 중에 하나예요. 이 전동 칫솔에. 예. 안쪽은 차라리 그나마 나은데 바깥쪽을 닦을 때는 좀 그렇습니다. 효율성이 있느냐? 있습니다. 그리고 재밌는 건 얘네들이 어떻게든 조금 더 닦아보려고 다양한 헤드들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칫솔 머리통까지 생긴 놈, 그 다음에 또 요렇게 생긴 놈, 또 아, 요거 아니다. 예, 동그란데 가운데 모양이 좀 이상하게 생긴 놈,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칫솔 헤드에 이름이 다 붙어 있습니다. 어느 건 미백용, 어느 건 잇몸용 뭐 이렇게 붙어 있는데 아, 솔직히 말씀드리면 <laughs> 큰 의미가 없어요. 예, 다양하게 팔기 위한 시도라고 보시면 될 거고, 제일 중요한 건 얼마나 치아면에 많이 접촉하느냐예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생긴 칫솔모는 테두리에만 칫솔모가 있고 가운데 뭐가 없어요. 이건 사실 용도상으로는 무슨 용도로 만들었겠지만 효용성이 많이 떨어지는 겁니다.
이걸 빼고요. 이걸 한번 꽂아볼게요. 얘는 아마 필립스처럼도 쓸 수 있다고 주장하기 위해서 만든 칫솔털인 것 같은데 제가 이걸 돌려봤는데 깜짝 놀랐어요. 쓰지 마십시오. 이건 사람 이빨을 닦는 정도가 아니에요, 사실은요. 이건 진동이 아니고요, 정말로. 예. 정말 깜짝 놀랐어요. 예. 그 다음에 다른 방식은 또 열심히 닦아보겠다고 가운데는 동그란 거, 밑엔 떠는 거, 이런 방식도 있습니다. 근데 이건 손에 한번 들어보셔야 되는데 정말로 손의 진동감이 엄청나요. 나중에 이게 손 놓고 나면 예, 덜덜덜 떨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들 것 같습니다. 아, 전동 칫솔 중에 여기 써놓은 것 중에 그런 게 있어요. 예, 미백이 된다. 예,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예. 칫솔로는 미백이 전혀 되지 않습니다. 나중에 저 음파 칫솔 말씀드릴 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그래서 방식 자체는 효용성은 있는 방식이고 검증된 방식이다. 그런데 외상의 가능성이 있다. 그러니까 절대로 누르거나 문지르지 마셔라. 다른 팁을 하나 드리면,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전동 칫솔을 처음 쓰시는 분들한테는 전동 칫솔을 주로 쓰는 손이 아닌 손으로 쓰라 그래요. 오른손잡이는 왼손으로 잡으라 그럽니다. 그러면 힘이 훨씬 덜 가거든요. 예. 그리고 또 다른 거 하나, 애들한테 웬만하면 사주지 마세요. 애들은 기본적으로 정교하게 다루는 능력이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계적인 힘에 애들의 부, 뭐라고 할까요? 부정확한 손동작이 가해지면 정말로 잘 안 닦이고 외상을 입을 수 있어요. 또 다른 거 하나는 어, 행동 발달학적으로 애들은 자꾸 지 손으로 움직이고 어떻게 닦아보려고 노력하는 그게 교육학적으로도 되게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전동기구 자꾸 안 사주시는 게 우리 애를 똘똘하게 키우는 방법이에요. 방식 자체는 괜찮지만 그걸 가지고 칫솔질하는 영상을 유튜브에서 올린 걸 보면 다들 이러고 문지르고 있어요. 그게 만약에 습관이 됐을 때 어른이 되면 정말로 꽤 오랜 시간 동안 그 습관으로 인해서 이가 어디가 깎이거나 잇몸이 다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이 하나 있다라는 겁니다. 추천하느냐? 네, 이거보다는 음파 방식이 낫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적극적으로 추천하냐 하면 하지는 않습니다. 아, 요거의 다른 기능은 스마트폰하고 연동이 돼요. 그래서 어, 위치 센서를 가지고 이게 여길 닦았냐, 여길 닦았냐, 여길 닦았냐가 스마트폰에서 보입니다. 그래서 다음번에는 일로 가라, 일로 가라, 저기 안 닦았다. 에휴, 자기 입안인데 그걸 꼭 앱을 대야만 아나 이런 생각도 들고. 아, 한 가지가 더 남았네요. 이건 마트에서 샀는데 같은 방식입니다. 회사가 다른데, 어, 이게 회사가 어디지? 스핀, 스핀브러쉬라는 이름으로 갖고 있는 똑같은 회전 방식의 칫솔인데, 예, 얘도 무언가를 팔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치과용 드릴 같은. 예. 이게 마트에서 되게 싸고, 싸게 파는 걸 제가 하나 사왔는데 방식은 똑같습니다. 느낌은 입안에 넣어보면 어떠냐? 예, 별로 하고 싶... 자, 이제는 <laughs> <laughs> 제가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정말 고민을 많이 했어요. 예. 이거는 안 사봐도 뻔한 결과가 보이는 거거든요. 제가 칫솔질 얘기를 여러 번 드리면서 어디를 닦아야 되냐고 말씀을 드렸냐면 여기요. 치아와 치아 사이, 그 다음에 치아와 잇몸 테두리. 이 잇몸 테두리 안에 칫솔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칫솔은 잇몸을 향해야 됩니다. 얘는 동그란 칫솔이 이렇게 돌아요. 잇몸 속으로 한 개도 안 들어갑니다. 하나도 안 닦여요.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아무리 닦아도 안 닦입니다. 칫솔모가 세 개, 네 개, 다섯 개가 붙어 있어도요. 그런데 닦인 것 같은 착각을 만드는 이유는 제일 튀어나온 부분들은 미친 듯이 돌아서 닦고 지나가요. 치과의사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안 닦이는 칫솔입니다. 정확하게. 그런데다가 이 칫솔 털도 보시면 듬성듬성하고 털의 개수도 상당히 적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입안에 넣어봤는데 듣다가 웃겨가지고 한참, 예, 또 웃을지도 몰라요. 어, 여기 사이에다 이를 넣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넣으라고 돼 있어요. 예, 이 뒤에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넣고 돌아가는 동안에 이렇게 닦으라는 거죠. 예. 예. 아, 이거 빨리 돌아간다. 이걸 보면 사람들이 얼마나 이 닦는 게 싫으면 이 세 면을 한꺼번에 닦아보겠다. 일단 얘는 이 안에 밀어넣는 행위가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키는 거죠. 털은 그렇게 아프진 않아요. 예. 하지만 제가 오늘은 안 하지만 치과에서 이가 닦였는지 안 닦였는지 보는 빨간색 약이 있습니다. 그 빨간색 약을 묻혀서 제가 닦아봤는데요. 어, <laughs> 실제로 웃깁니다. 근데 값은 비싸요. 꽤 비쌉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걸 쓰시려고 들면 어, 원 플러스 원이나 열두 개 들어있는 칫솔을 사셔서 손으로 꼼꼼하게 닦으시는 게 훨씬 더 잘 닦이겠다라는 생각이에요. 예, 얘는 어, 정말로 별로 추천하고 싶지 않습니다. 하이라이트입니다. 음파 칫솔. 예, 삼 대째 치과 의사인 사람이 만들었다. 그래, 치과 의사가 만들었으니까 믿고 써보자. 그래서 이걸 샀습니다. 괜찮아요. 놀랍게도 얘는 조금 전에 보여드린 저 쿨샤와 완벽하게 다릅니다.